디모데전서 2장 4절 5절 말씀, 신약성경 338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저하고 같이 읽으실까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여러분, 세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던, 후근대주의 사회라고 부릅니다. 이 후근대주의 사회에 제일 혐오하는 단어는 뭘까요? 절대라는 단어입니다. 절대라는 말을 절대 쓰지 마세요. 그것이 이 후기 근대 사회의 말입니다. 금기어입니다. 절대란 말 절대 쓰지 마라. 절대가 어딨냐? 이 후기 근대 사회는 모든 절대를 배격하고 파괴합니다. 이 건물을 한번 보실까요? 이 건물은 그림이 아니고 실제 건물의 사진입니다. 미국 클리블랜드 뇌 건강센터의 병원 건물입니다. 저건 모형이 아니고 실제 그 안에 사람들이 일하고 또 섬기는 그런 의료시설입니다. 건축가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뭐라고 말할까요? 저건 절대 안 되지. 건물은 항상 수직선이 맞아야 하고 공간이 최대한 확보돼야 되는데 저 공간에서 어떻게 그런 효율성이 나오겠냐? 절대 안 되지. 그러나 이 포스트 모던 건축가로 유명한 프랭크 게리라고 하는 사람은 안 되는 게 어딨니? 절대가 어딨니? 그래서 저런 건물을 세계 각처에 세우고 있습니다. 이 포스트 모던 사회의 제1 숭배어, 제1 인기어는 뭘까요? 관용입니다. 다 받아주는 겁니다. 관용이란 말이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경배어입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남자가 남자끼리 사랑하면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가 여자끼리 사랑하면 여자와 결혼하는 거지. 간통죄가 어디 있어? 너 좋고 나 좋아서 같이 잠자는데 그게 왜 죄야? 간통죄가 폐지됩니다.
동성 결혼이 허용됩니다. 그것을 막는 사람은 아주 수구 꼴통처럼 핍박을 받게 됩니다. 얼마 안 가서는 한국도 동성결혼 주례 안 한 것 때문에 목사가 감옥에 갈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세대 속에 우리 크리스천들은 절대는 있다고 주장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역행적으로 살아갑니다. 절대 믿음, 절대 은혜, 절대 그리스도, 절대 구원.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고 Solus Christus, 오직 예수님 때문에. 이 오직이란 말이 골통 같은 말입니다. 세상이 제일 싫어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 크리스천들을 향해서 편협하다고 비난하고 속 좁다고 비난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크리스마스를 즈음하여 불교대에서는 예수님이 오심을 기뻐합니다, 그렇게 써붙이지만 교회는 절대로 사찰 앞에다가 부처님 오신 것을 축복하고 기뻐합니다, 그렇게 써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목사와 성도들은 속 좁은 골통들이라고 욕을 먹습니다. 그렇게 욕을 먹으면서도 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야 할까요? 제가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오직 그리스도를 붙들어야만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약에 우리나라의 설문조사하기를 당신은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묻는다면 세 가지로 전 국민의 답이 나눠질 것입니다. 전 세계 사람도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답을 할 것입니다. 첫째, 세상 사람들은 절대 못 갑니다. 그가 정말 양심적이라면 그리고 정직하다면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절대 못 갑니다. 글쎄, 갈 것도 같지만 확실하진 않습니다. 불확실합니다. 죽은 다음에 삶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고 확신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천국에 가야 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는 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더하기 something. 내가 얼마만큼 많은 성적을 얻었느냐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착한 일을 많이 쌓아서 적선했느냐에 따라서 나는 천국에 갈 수도 있고 지옥에 갈 수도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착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 생각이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없는 세상 사람들은 항상 함량 미달인 자기 때문에 절대로 영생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부류, Roman Catholic. 이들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지만 특별히 중세시대의 교인, 교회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만 가지고는 안 된다. 만약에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걸 가르치면 이미 구원을 얻었으니 막 살 거 아니냐. 도덕은 어떻게 가능하고 예수님이 다 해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면 우리는 무슨 열심으로 주님을 위해 세상을 위해 살 거냐. 그러므로 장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만든 장치가 뭐냐 하면 예수님 더하기 something입니다. 예수님도 믿지만은 그게 한 70% 된다면 30%는 내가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그 선을 채우기 위한 제도를 교회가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연옥이라는 특별한 제도를 하나 둠으로써 30%가 모자란 사람들을 거기 가두고 그 연옥에서 그 죄값을 충분히 치를 고통을 당한 다음에 정결케 되면 천국으로 들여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것을 가지고 심각한 영적 장난질을 했습니다. 그 장난질이란 뭐냐면 성자들의 이렇게 점수가 넉넉하게 많으니까 성자들의 마일리지, 그것을 공유시킴으로써 연옥에서의 그 고통스러운 기간을 감하고 천국으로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컨트롤하고 제거하고 도장을 찍어줄 수 있는 권한이 누구에게 있냐? 예수 그리스도의 대행자인 교황에게 있다고 가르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갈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중보의 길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죽은 엄마, 죽은 아버지를 위해서 그들이 연옥에 고통당하지 않고 천당 가게 하려면 그들을 위해, 죽은 자를 위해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선을 많이 행해야 합니다. 내가 한 선행과 내가 한 기도의 마일리지를 죽은 영혼과 공유함으로써 천국 갑니다. 참 편리한 제도입니다. 우리 대한항공, 아시안 그 항공 마일리지 공유하듯이 가족 합산 제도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거기다가 더해서 돈을 내면 연옥에서 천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할아버지가 지금도 연옥에서 고통당하시는데 여러분 돈을 1억만 내시면 그분이 10만 년을 감해지는데 안 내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열심히 헌금합니다. 그런 식으로 성도들로부터 돈을 받아낸 것이 중세교회가 했던 짓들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중세의 교인들, 종교개혁 이전에 그 시대, 종교개혁 시대의 교인들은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갑니까? 그러면 5대에 많이 모자랍니다. 지금도 천주교인들을 붙잡고 물어보십시오. 당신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갑니까? 그러면 잘 모릅니다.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건 겸손한 게 아니고 확신이 없는 겁니다. 세 번째 부류 있습니다. 그건 정상적으로 믿는 크리스천들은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 가냐 그러면 yes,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잘 살았길래? 잘 산 거 없습니다. 얼마나 되었길래? 된 거 없습니다. 얼마나 성숙했길래? 성숙한 거 없습니다. 그럼 뭔 근거로 천국 가냐? 예수님 더하기 nothing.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강도가 뭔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무슨 착한 일을 할 기회가 있어서 천국 갔겠습니까? 예수님 더하기 nothing. 예수님의 은혜로만 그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그것은 예수님에게 어떤 것도 더하지 않는 그리스도 더하기 nothing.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 어떤 길도 대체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께 갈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디모데전서에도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모나리자 그림을 모독하는 그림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완벽한 왼쪽의 모나리자 그림에 그래도 저건 마음에 안 들어서 내가 뭔가를 개치를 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저 그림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세상에 저건 모독입니다. 이미 완벽한 그림으로 우리가 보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거기다가 눈을 새로 그려붙이고 수염을 붙이고 코를 저렇게 튀어나오게 하면 저것은 모나리자 더하기 something입니다. 그림이 다 망가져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족합니다. 거기에 어떤 것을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탤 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어떤 것을 더하는 것은 양심적인 것이 아니라 십자가가 필요 없는, 예수님의 피가 별로 효험이 있지 않은, 완벽하지 않은 그 다리는 절대 믿고 갈 수 없는 불완전하고 불확실하고 모자라는 다리라는 것을 말하는 모독적인 행위가 됩니다. 성도들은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대답은 무엇입니까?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오직 예수님 때문에. Solus Christus. 그렇다면 여러분은 정확한 복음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직 그리스도로만, 이것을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에게 소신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절대를 부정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란 말, 오직이란 말을 엄청 미워합니다. 구원받는 길은 아주 많이 있다고 세상은 말합니다. 저런 신학을 후지산 신학이라고 말합니다. 후지산 꼭대기는 하나지만 그리로 올라가는 길은 동서남북에 여러 갈래가 있는 것처럼 천국에 이르는 길은 아주 여러 갈래인데 왜 너희 크리스천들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갈 수 있다고 그러냐? 엄청난 압박과 윽박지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 세상을 향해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라고 믿고 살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포스트 모던 아니라 그보다 더한 세상이 와도 1 더하기 1은 2입니다. 1 더하기 1이 5도 될 수 있고 7도 될 수 있다면 우린 절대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건 절대입니다.
1 더하기 1은 2. 답은 오직 하나, 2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 편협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 주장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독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주장한다고 해서 우리가 독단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의사 선생님이 암 진단을 할 때에 혹시 그 말 때문에 환자가 상처받을까 봐 소화가 안 되는군요, 이렇게 말하거나 아니면 위에 궤양이 조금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말한다면 그 의사는 결코 좋은 의사가 아닙니다. 그 생명을 책임지지 않을 사람입니다. 제가 자동차 정비, 제가 비행기의 정비사라면 이 비행기는 폭발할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 정도는 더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타시겠습니까? 절대 탈 수 없습니다. 그런 비행기 타면 안 됩니다. 정비사의 절대적인 확신, 나로서는 최선을 다한 정비를 했다. 그럴 때 우리 그 비행기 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모든 진리는 배타적이고 독선적이라는 사실을 믿지 않으면 여러분이 소신이 없어집니다. 사람들이 나를 골통이라고 말할까 봐, 사람들이 나를 독선적이라고 말할까 봐 겁이 나서, 그래, 착한 일 많이 하면 천국 가지, 부처님을 믿어도 천국 가지, 마호메드 믿어도 천국 가지, 알라신 믿어도 천국 가지, 알라신이나 우리 여호와나 같은 신이지, 우리 조상들이 기도했던 그 조상 귀신이나 예수님이나 같은 신이지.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서운해 하십니다. 오직 그리스도, 이것은 독선이 아니고 우리가 믿는 복음이 절대 진리라는 것에 대한 반증입니다. 우리가 독선이면 예수님은 독선의 앞잡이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I am the way. 정관사 the가 붙으면 딱 하나밖에 없는 절대를 말합니다. I am the way. 내가 곧 그 길이고, I am the truth. 내가 그 진리고, I am the life. 내가 너희가 추구하는 바로 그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 그렇게 주장하시다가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으면서 우리는 소신 있는 제자로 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에 휘둘려서 세상의 윽박지름에 기죽어가지고 마치 길이 여러 개 중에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를 우리가 택한 것처럼 그렇게 소심하고 수줍은 것은 겸손이 아니고 그것은 용기가 없는 비굴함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그것만이 우리에게 소신을 줍니다. 이것만이 진리다. 세 번째로 우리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여러분, 헬리콥터의 엔진과 그리고 프로펠러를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이 있습니다. 그 부품을 우리는 Jesus bolt라고 부릅니다. 저 손바닥에 들어갈 만한 작은 볼트 하나 때문에 헬리콥터가 위로 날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날개와 밑에 있는 동력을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축이 바로 저 Jesus, 예수 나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믿음의 중심이고 성경의 중심이고 역사의 중심이고 온 우주 만물의 중심이십니다. 온 우주 만물이 예수님에 의하여 창조되었고 예수님을 위하여 창조되었고 예수님 안에서 지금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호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원리입니다. Solus Christus. 그럴 때 그것은 Sola Scriptura 그런 것처럼 도구격이 아닙니다. 이것은 주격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거지 예수 그리스도만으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주격이지 우리의 도구격이 아니다. 우리의 삶이 여기 있는데 중심은 나에게 있고 건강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자녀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다. 아닙니다. Solus Christus, 종교개혁자들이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중심이시고 내 삶, 내 경제, 내 자녀, 내 미래, 내 영혼 다 그분에게 달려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예수는 Jesus bolt처럼 우리의 중심이 되십니다. 마틴 루터는 즐거운 교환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할 때 한 남자가 신랑이 되고 한 여자가 신부가 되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다 공유되는 것입니다. 그죠? 길거리 돌아다니면 남편 욕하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그게 바로 자기 욕이니까요.
어디 다니며 남편을 자랑하고 높이는 사람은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유했으니까요. 우리가 예수님, 신랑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될 때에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약함은 신랑 것이 되고, 우리 신랑이신 예수님의 의와 구원과 생명은 우리 것이 됩니다. 이 즐거운 교환이 예수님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는 말 중에 불사이군이란 말이 있고 불경이부란 말이 있습니다. 충신은 두 임금을 동시에 섬기지 않습니다. 어떤 공무원이 대한민국에서 일하면서 김정은과 문재인 둘을 다 보스로 섬기고 있다면 그 사람은 스파이입니다. 그 사람은 충복이 아닙니다. 동시에 두 명의 임금을 섬긴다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불경이부, 한 여자가 동시에 두 남자를 사랑하고 있다면 그것은 정숙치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하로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그분만을 왕으로 섬기고 있습니까? 망해가는 나라를 위해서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예수님만을 나의 중심으로, 예수님만을 나의 원리로, 예수님만을 나의 목표로, 예수님을 나의 가치로 붙들고 살아가지 않는다면 Solus Christus, 이것은 종교 개혁자들 그들의 구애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하나도 누려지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부로서 예수님도 사랑하지만 세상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도 사랑하지만 세상의 원리도 사랑하고, 둘 사이를 동시에 왔다 갔다 하며 산다면 우리는 바람난 아내 같은 예수님의 신부가 되고 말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그분만을 왕으로, 그분만을 신랑으로 모시고 섬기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찬의 개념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성찬 떡을 받아서 개별로 먹지 않고 붙잡고 받은 다음에 기도하세요. 제가 예수님만을 나의 왕으로, 예수님만을 나의 신랑으로 믿고 살지를 못했습니다. 제게는 제가 왕이었고 제게는 세상이 더 좋은 신랑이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약속할 것은 약속하면서 성찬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성찬에 참여할 자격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죽은 죽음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라고 나와 연결할 수 있는 사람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나와 그 죽음이 상관없는 사람은 삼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에 띄어진 고백문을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이 성찬의 은혜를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